국보급 문화재 복원에 들어가는 전통기와를 만드는 장인. 흙, 불, 가마에서 인생 또한 배운다는 국내 유일의 제와장을 만나봅니다. 지난 이천팔 년 이월 십일 믿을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온 국민을 분노와 슬픔에 휩싸이게 한 국보 일 호 숭례문 화재입니다. 소방차 서른두 대와 소방관 백이십팔 명이 현장에 출동했지만 비효율적인 진화로 누각 전체가 불에 휩싸였습니다. 초기 대응 미숙과 화재 규모 오판으로 인해 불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고 국보 일 호 숭례문은 화마에 몸부림치다 결국 화재 진압 다섯 시간 만에 누각을 받치던 석반만 남긴 채 전소되고 말았습니다.
숭례문도 차츰 모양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그 후 숭례문 복원을 위한 지난한 과정에서 전통기와 제작 비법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지난달 마친 석축공사에 이어 누각을 올리는 목공사가 시작됩니다. 하늘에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가마에 첫 불을 지핍니다. 장작불에서 나온 그을음이 온전히 내려앉아야 조선 기와 특유의 은회색 빛이 만들어집니다.
안 벌어지고 연기 안 나게 하면 해가지고 하는 거 그거 첫째예요. 우리는. 불 떼놓고도 한 사나를 못 자요, 잠을. 여기 벌어진 게 있으면 안 되니까.
숭례문 복원 작업을 직접 감독했던 고 한형준 제와장. 복원 당시 그는 한시도 가마 곁을 떠나지 않고 장인의 열정을 쏟아부으셨습니다.
항상 저희 선생님께서 이제 그 당시에 좀 연세가 있으셔 힘드시긴 하셨지만 그 젊은 저희들한테는 항상 사소한 것까지 잘 살펴야지만 기와가 올라갔을 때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그 사소한 것들까지 하나 철저히 챙겨야지만 우리가 우리 작업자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신 것 같이 이제 늘 선별해 가지고 문제 있는 것들은 빼두고 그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숭례문 복원 때 만들어졌던 파손기와의 흔적에서 한형준 선생의 자취를 느낄 수 있는 이곳은 선생이 평생 작업했던 장흥 양양면의 조선와요. 지금은 제자들이 그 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처음부터 끝까지 기계의 힘을 빌리지 않은 수제 전통기와에 대한 관심이 부족했던 현실에서 숭례문 복원은 수제 전통기와의 중요성을 새기는 계기가 됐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숭례문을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정성껏 복원하면서 그 다음에 문화재 현장에 이제 계속 기와를 나가게 됐는데요. 그 관심을 많이 가져줘가지고 저희들한테 문화재 현장 일을 하게끔 된 것에 대해 굉장히 고맙고 감사한 일인데, 반면에 그것을 이제 저희가 좀 더 체계적으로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늘 죄송한 마음으로 갖고 있습니다.
경복궁 향원정, 창경궁 명정문, 안성 청룡사 대웅전까지 사용될 수제 전통기와. 그렇다면 전통기와는 어떤 과정으로 만들어지는 걸까요? 기와에 사용될 흙은 경주 안강토, 부안토, 영암 사토, 장흥토에서 채취.
이렇게 해가지고 분쇄하기도 하지만
채취된 흙에 불순물을 걸러내고 강도를 맞추기 위한 작업인 구아질 가공을 합니다. 기와의 모양을 만들려면 우선 똑같은 두께와 폭으로 잘라내기 위해 담처럼 흙을 쌓는 담무락 작업을 거칩니다.
저 혼자 작업하는 게 아니라 이인 일조, 이인 일조가 되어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수제자 김창대 제와장은 고 한형준 선생의 다큐를 보고 장인의 길에 나섰는데 천구백구십팔 년 전수자로 시작해 십구 년 유월에 국가무형문화재 제구십일 호 제와장 보유자로 인정됐습니다.
사람이 모든 걸 다 하는 것에 대해서 생소했고 내가 굳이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한 바가 있었는데, 저희 선생님 옆에 있으면서 아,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전통적인 기와가 나와지고 색상이 나와지고 형태가 나와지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구나.
툭툭툭툭 장인의 손길이 닿자 맨들맨들해진 기와는 그 생명력이 꿈틀거립니다. 이제는 기와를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표면에 무늬를 넣기 위한 바대질을 합니다.
성형이 끝난 기와는 건조장으로 옮겨지고 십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서서히 말립니다. 기와 한 장당 무려 평균 사십 일이 소요되는 기나긴 작업.
딱 치면 네. 이렇게 네 장의 암기와가 나와집니다.
이곳에는 전수자 등 제자 다섯 명이 함께 일하는데 전수자 김현수 씨가 만드는 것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막새기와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 지붕 끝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첫 단이기도 하고 끝단이기도 한데, 암기와들이 놓여지는 그 성형 과정에서 맨 끝은 노출되게 돼 있거든요. 거기를 이제 막아주는
두 장의 흙을 붙이는 막새기와는 바닥기와를 고정하고 그 위에 흙판을 접한 후 새틀로 문양을 찍어내는데 거미 더듬이 다리까지 정교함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장치기와
동파의 어떤 부분도 있고 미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막새 같은 이런 부속기와를 할 때는 상당한 많은 손도 가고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어떤 그런 부담스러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기와를 굽기 위한 특별한 비법은 바로 등요라는 가마에 기와를 쌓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전통기와 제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불 떼는 작업. 가마의 한쪽 문을 막고 불을 떼는데 이때 화목은 반드시 소나무만을 사용합니다. 이유는 불길이 길게 뻗어나가고 재가 잘 삭기 때문. 불로 조절하면서 서른 시간. 드디어 가마를 꺼내는 시간. 이때도 여덟 시간 충분히 식힌 후 꺼냅니다. 이렇게 모든 작업이 끝나면 전통 수제기와가 완성됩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소개하고 전통기와를 이제 소개함을 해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찾게끔, 자연스럽게 찾게끔 하게 되면 뭐 자연스럽게 후진 양성도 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스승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이십이 년 전 고향 부산을 떠나 낯선 장흥을 찾았던 김창대 장인. 흙을 만지고 불을 보아온 장인은 오늘도 가마 앞에서 늘 겸손합니다.